검찰은 지난달 이십칠일 민주당 안호영 의원의 총선 당시 캠프 본부장과 친형 등 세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같은 지역구에 출마한 한 예비후보 측에 일억 삼천만 원을 건넨 혐의입니다. 검찰은 안 의원 측이 완주 지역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포섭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주평화당 전북도당이 일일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주평화당 전북도당은 안호영 의원의 측근들과 연관된 이번 선거범죄의 끝은 안호영 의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소된 측근들은 검찰 조사에서 이 같은 사실에 대해 안 의원은 전혀 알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평화당은 이에 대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당의 입장을 여쭤보시면 이를 자신과 무관을 주장하고 부정한다고 민심이 그대로 이해되기를 바란다면 이는 바로 억지 춘향이며 법리에 맞지도 않는 궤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 그 시민들이 예상한 것하고는 전혀 내용이
그러면서 안 의원에게 자신의 휴대전화를 검찰에 넘기고 수사에 자청할 의향은 없는지 물었습니다. 또한 책임 정치를 위해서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고 압박했고 검찰에는 철저한 수사를 당부했습니다.
예, 예, 전라북도 도장입니다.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안호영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국민들과 전북도민 그리고 자신을 뽑아준 완주, 무주, 진안, 장수 지역의 유권자들에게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편 안 의원은 현재 민주당 전북도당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안타까움과 송구하다는 공장 개선 및 조속한 재가동, 지금 군산공의 지점에서는 경제적 타당성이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총선을 앞두고 측근들이 무더기로 재판에 넘겨지면서 곤란한 상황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